진술 오류, 없는 혐의까지 추가될 경우 대응 방법은 진술 오류로 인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혐의가 추가될 경우 즉시 변호사와 상담하여 조사 기록과 증거 자료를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조사 과정에서 잘못된 진술로 발생한 오해를 바로잡고 필요시 정정 진술이나 공식 답변서를 제출하여 법적 책임 범위를 명확히 제한해야 합니다. 또한 향후 재조사나 기소 단계에서 불리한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조사 전 시나리오 훈련과 변호사 지도를 통한 대응 전략 수립이 필수적이며 감정적 대응을 피하고 발언 범위를 제한하는 등 전략적 침묵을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문 변호사의 조력 없이는 잘못된 진술이 방어권 약화와 혐의 확대로 이어질 위험이 크므로 반드시 사전 대비와 법률적 지원이 필요합니다.